오늘은 이 요괴워치를 한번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자, 이게 제가 진짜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. 이거는 요괴워치 이거 메달이 스물네 개 들어있는 거예요. 옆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. 앞면은 요렇게, 또 옆면은 이렇게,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개봉해 볼게요. 제가 이런 걸 좀 겁이 나서, 아, 아, 어, 아, 됐다. 어, 어, 보인다, 보인다. 보이고 있어요. 아, 잘 안 뜯겨요, 진짜로. 아, 되게 안 뜯기네요. 엄마야. 으아! 뜯겼어요. 뭐 괜찮아요. 뭐, 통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. 더 중요한 건 바로 요거니까요. 자, 요괴워치 메달입니다. 자, 초록색이 들었고요. 자, 꺼내볼까요? 아이고, 카메라가 떨어졌네. 자, 이 한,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아, 열두, 열두 개 있네요. 자, 그러면 이걸 섞어서 여섯 개 골라볼게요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그리고 딱 여섯 개를요. 그리고 나머지 여섯 개는 나중에 개봉할 거예요. 어, 가위가 어딨지? 아, 저기 있네. 자, 그러면 첫 번째 팩부터 개봉해볼게요. 자, 잘라볼게요. 자, 잘랐어요. 자, 갑니다. 아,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아이고, 뒤에 보였네요. 자, 오, 고전 메달하고, 오, 샤크가 나왔어요. 오, 좋은 게 나왔네요. 자, 첫 번째, 이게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두 번째 팩 뜯어볼게요. 짜짜짜짜짜짜, 자르고. 짜짜짜짜, 자르고. 아이고, 반대방으로 자르네. 자, 뜯어볼까요? 아니, 뭐가 들었을까요? 진짜 궁금하네요. 갑니다. 하나, 하나, 둘, 셋. 아, 이거 또 반대네. 하나, 둘, 셋. 오, 얘가 누군지 저도 모르겠어요. 일본어를 저 잘 못하니까. 하나, 둘, 셋, 뿅. 우와! 호로메달! 오, 호로메달 나왔어요! 우와, 호로메달 나왔어요. 호로메달. 호로메달.
대박.
자, 호로메달 요렇게 생겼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세 번째 팩 뜯어볼게요.
이 가위가 잘 안 잘리는 가위라서. 됐네요. 이게 앞쪽인가? 아, 맞네요. 하나, 둘, 셋! 어, 얘가 누구지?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아, 거꾸로네. 하나, 둘, 셋. 어, 생쥐같이 생겼네요. 자, 그럼 이제 네 번째 팩. 제발, 훌, 아니, 훌냥 나와라, 훌냥. 훌냥 나오면 전 이제 소원이었습니다, 진짜. 하나. 아이고, 안 나온다. 하나, 둘, 셋. 얘 누군지 못 잘 모르겠네요. 하나, 둘, 셋. 아이. 호로 메달은 안 나왔어요. 후유냥도 안 나왔고, 아직까지는. 하나, 자, 이거는 이제, 이게 다섯 번째 팩이죠. 얼마 안 남았어요, 이제. 꼈다.
여섯 개는.
마지막, 마지막은 아니지만, 좋은 거 나와라, 제발. 하나, 둘, 셋.
하나 고전이.
오, 고전. 하나, 둘, 셋, 표. 아. 자, 그러면, 자, 그냥 뜯어요. 그러면, 자, 또 뜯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음, 고전 메달이네요, 얘도. 하나, 둘, 셋. 어, 똑같은 거 나왔어. 아! 보면은, 어딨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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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은 거 나왔어요. 아, 뭐, 괜찮아요. 그럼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. 이상 닭다리였습니다.